권 작가를 한번 이겨보려고 준비한 노래가 하나 있어요.
아, 정말요?
네.
어, 진짜요?
네.
어떤 노, 어떤 노래예요?
요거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 게 있긴 있는데, 예, 그, 그 서태지 Come Back Home.
어, 그러세요? 컴백홈.
예, 요거 좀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음. 라떼 차트.
차!
벌써 재밌는데.
난 지금 무엇을 찾으려고 애를 쓰는 걸까? 난 지금 어디로 쉬지 않고 흘러가는가? 난 내 삶의 끝을 본 적이 있어. 내 가슴 조금 갑갑해졌어. 내 삶을 막은 것은 나의 내일에 대한 두려움. 반복됐던 기나긴 날 속에 버려진 내 자신을 본 후 나는 없었어. 그리고 또 내일조차 없어. 내게 점점 더 크게 더해갔던 이 사회를 탓하던 분노가 마치 내 증오가 됐어. 진실들은 사라져서 혀 끝에서 You must come back home. 떠나는 마음보다 따뜻한 You must come back home. 거칠은 인생 속에 You must come back home. 떠나는 마음보다 따뜻한 You must come back home. 나를 완성하겠어. 다시 하나의 생명이 태어나 또 다시 부모의 제압은 시작됐. 내겐 사랑이 전혀 없는 것. 내 힘겨운 눈물이 말라버렸지. 무모한 거품은 날리고 흥 주위를 둘러봐 널 기다리고 있어. 그래 이제 그만 됐어. 나는 하늘을 날고 싶었어. 아직 우린 젊기에 괜찮은 미래가 있기에. 자 이제 그 차가운 눈물은 닦고 Come back home. You must come back home. 떠나는 마음보다 따뜻한 You must come back home. 거칠은 인생 속에 You must come back home. 떠나는 마음보다 따뜻한 You must come back home. 나를 완성하겠어. Taste the 비
잘한다, 잘한다, 잘생겼다, 갖고 싶다.
Taste the 비. Let's go. 근데 춤이 이거밖에 없나?
좋아요.
터질 것 같은 내 심장은 날 미치게 만들 것 같았지만 난 이제 깨달았어. 아써 날 사랑했다는 것을. You must come back home. 떠나는 밤보다 따뜻한 You must come back home. 거칠은 인생 속에 You must come back home. 떠나는 밤보다 따뜻한 You must come back home. 나를 완성하겠어. 나 지금 무엇을 찾으려고 애를 쓰는 걸까? 나 지금
잘해, 잘해.
무엇을 찾으려고 애를 쓰는가? 무엇을 찾으려고 애를 쓰는 걸까?
잘한다, 잘한다. 갖고 싶다, 멋있다, 예쁘다, 뽀뽀하고 싶다. 아, 불태우시네요.
아, 아,
야, 불태웁니다. 어,
아, 나름, 나름 숨겨왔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예. 아, 시청자가 줄었네요. 네.
진짜 서태지 줄 알았어요, 저. 음.
자, 고맙습니다.
마오님 제대로 필 받았다. 아, 엘에스와이님, 비달개님, 권 작가 더 센 거 준비해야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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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제가 봤을 때 한번 해, 비벼볼만 했다.
<laughs> 어, 어, 인, 어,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예, 권 작가 거랑 한번 해볼만 했다.
저에 비하면 뭐 이거 이, 이제 진짜 마오 형님은 프로의 모습이고 저는 그냥 아마추어.
아, 이게, 이게, 이게 프로의 모습이라고?
프로죠. 어, 춤이, 어, 저 진짜 서태지 씨 온 줄 알았어요, 진짜.
프로, 프로, 프로 개그맨 아니에요? <laughs> 프로 개그맨?
아니에요.
예.
진짜 프로의 냄새가 진짜 완전 풍기는, 예, 그런 무대였어요.
아, 아, 이, 이거 내가 일주일 고민했어, 일주일.
아, 정말 열정, 열정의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잠이 안 와, 잠이.
야, <laughs>
그 처음 본 순간 때문에 잠이 안 왔어.
아, 좀 마음고생을 좀 하셨군요.
아, 일주일 동안 뭘 하면 이길 수 있을까? 그 처음 본 순간을.
아, 제가 마오 형님 어떻게 이깁니까?
에.
어, 저는 오늘 진짜, 어, 대단하시네.
아, 요거 느낌 왔습니다.
어, 느낌 왔어.
요거 웃음으로도 한번 비벼볼만 했다, 그거랑.
<laughs>
에.
잘했어. 기특해. 음.
아, 마오님 이런 모습 처음. 경쟁심 대단. 아, 고맙습니다.